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그동안 노력을 해왔던 황의원 전 미디어워치 대표. 자, 최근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재판부에 항의도 하고, 어, 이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규명하지 않으려고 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많은 비판을 하면서 운명을 달리했습니다. 자, 이 황의원 전 대표와 관련해서 이 장례식을 치르는데, 자, 이 장례식을, 어, 구일 날, 어, 이십 일입니다. 이십 일 오전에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발인식을 갖고 오후 네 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 사저가 있는 대구에서 영결식을 열기로 했다고 변희재 대표가 밝혔습니다. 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저가 있는 대구 달성에서, 어, 그래서 영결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 앞에서 일종의 시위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시위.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과 관련해서 태블릿 피씨를 규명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아, 박근혜 대통령이 억울하게 탄핵되고 그리고 구속되는 과정에서, 어, 처음에 태블릿 피씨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에 진실 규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이 목숨을 끊고, 어, 그리고 자신이 옥고를 치르고, 어, 이렇게 오랫동안 투쟁을 해왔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고, 어, 뿐만 아니라 유영하 변호사가 관련돼서 이 정보를 차단하고 있다. 여기에 이 항의하는 뜻으로 자, 이 대구 달서까지 내려가서 이 영결식을 하는 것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자, 유족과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영결식을 하기로 오후 네 시에.
제가 열심히 잘하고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